네, 모두 반갑습니다. 저는 백사부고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코인 바로 월드코인입니다. 자, 월드코인 지금 흐름 너무나도 깔끔하게 흘러가고 있죠. 반등, 지지, 반등, 지지, 반등, 지지. 그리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올라가겠죠. 제가 한 이 주 정도 계속적으로 방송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시장 상황은 이렇게 흘러간다. 이렇게 흘러가면서 점진적 우상향, 그 다음에 저항 라인 때도 우상향 해주면서 이 저항 라인 때를 돌파해준 구간이 바로 불장의 시작. 그러니까 우리가 매매를 집중, 몰빵할 때가 바로 여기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지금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이 도-, 저항 라인 때를 돌파해주는 불장은 이제 한 달 정도 남았어요. 지금 기점으로 해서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그럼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 올라가는 흐름 자체가 얼마나 올라가느냐? 어마무시해요. 지금 예전에 어, 가 너무 크네요. 그죠? 올라가는 거 보면은 자, 여기서, 여기서 우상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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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상향 하다가 웅덩이 만들어주고 쫙 올라가 주면서 얼마나 올라갔어요? 어, 한 이천 원에서부터 만 육천팔백 원까지 올라가거든요. 이천 원에서 만 육천팔백 원. 미쳤습니다. 그죠? 어마어마한 상승률을 보여주는 코인이 바로 월드코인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마찬가지로 횡보하면서 어떻게 돼요? 우상향하고 있죠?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쭉쭉 가다가 여기서 엄청난 급등이 다시 한 번 더 나와준다는 겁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을 때 한 달 정도 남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우리 한 달 동안 뭘 해야 돼요? 이 시드를 불릴 겁니다. 엄청난 수익률에서 아쉬웠던 건 수익률은 좋은데 뭐가 아쉬워요? 수익금이 좀 아쉬웠죠. 왜? 시드가 항상 부족했기 때문에. 그래서 시드를 이제 불려야 되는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봐서는 불릴 수가 없어요. 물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보고 그거 안 빼면 계속적으로 불어나겠죠. 하지만 우리는 뭐 생활비라든지 여러 가지 뭐 부대 비용 이런 것들이 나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인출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우리가, 어, 시드를 불릴 수 없는 수치입니다. 얼마나 해야 돼요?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봐야 돼요. 사실 육십 퍼센트라고 하면 상당히 많아 보이죠. 이걸 어떻게 수익 보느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저희가 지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백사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코인 문자 보내드린다라고 말씀드려요. 정확하게 백사부라고 보내주시면 십팔 일날 매수해서 십구 일날 매도를 했고요. 십구 일 매수, 이십 일 매도, 또 이십이 일 매도, 일 매수, 이십사 일 매도를 자, 요거 구십 퍼센트, 요거는 팔십 퍼센트, 요거 십 퍼센트의 수익을 받. 근데 꼴랑 네 개 수익 봐놓고 제가 매일매일 수익 봐야 된다는 게 아니라 이미 여섯 개 종목 수익을 봤습니다. 이 여섯 개는 더 어마무시해요. 백삼십 퍼센트 세 개, 백십 퍼센트 두 개, 칠십 퍼센트 하나. 엄청나죠. 자, 그러면 열 개의 종목을 십이 일 동안, 그러니까 이 주 동안 시-, 매매를 해서 시-, 열 개 종목 수익을 본 거예요. 자, 그러면 오백만 원으로 매매를 했다면 충분히 사천만 원 만들었겠죠. 뭐 중간에 빼고 빼고. 자, 그 다음에 오천만 원을 매매했다면 뺄 거 빼고 사억 이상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계산 때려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죠? 충분하죠. 이 수익률이라면 충분히 여러분들 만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요 네 개 보여드렸잖아요. 그럼 뭘 보여드려야 돼요? 바로 요거 여섯 개. 어떻게 어떤 코인으로 백삼십 퍼센트, 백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런 고수익률을 잡아드렸는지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문자를 많이 보내드렸는데 어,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냈어요. 자, 백사부라고 보내주셔서 제가 버추얼 프로토콜 보내드리면서 백십 퍼센트 수익 가져갔죠. 자, 쿠사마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사부 보내주셔서 제가 백십 퍼센트 정도 수익 잡아드렸고요. 그 다음에 무댕. 자, 무댕은 처음 백삼십 퍼센트 수익 잡아드리고 두 번째 또 갔죠. 자, 두 번째 또 가면서 칠십 퍼센트 수익 잡아드렸죠. 자, 그 다음에 히포크랏 어떻게 됐습니까? 백사부 보내주셔서 히포크랏 다시 한 번 더 백삼십 퍼센트 잡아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펀디엑스 어, 어제 수익 본 거죠. 아, 오늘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십오 일 목요일에 매수가 들어가서 오늘 백삼십 퍼센트 수익 또 잡아드렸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지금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요 종목 정도만, 요 정도로만 매매를 하셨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돼요? 우리 시드 충분히 삼천만 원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지금 바로 백사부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래야 제가 이렇게 종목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 흐름은 단순한 반등이나 일시적 상승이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회전율, 거래량 분출, 기술적 포인트 등 복합적 지표의 특이 신호를 확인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불확실성이 존재하지만 시장은 언제나 조용할 때 움직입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그 구간에 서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보보다 타이밍, 예측보다 대응입니다.
당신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이미 준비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는 그 준비된 분들을 위한 초대입니다. 지금 바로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백사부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건 단순한 연락이 아닙니다. 이 흐름에 동참하겠다는 확실한 의지이자 기회를 행동으로 바꾸는 첫 걸음입니다. 남들이 알아챌 때는 이미 늦습니다. 흐름은 지금 시작되고 있고요. 그 안에 먼저 들어가는 사람만이 수익의 구조 한가운데 서게 됩니다. 지금 조용한 시그널이 크게 움직일 흐름의 시작점일 수 있습니다. 자, 선택은 언제나 당신의 몫입니다. 지금 문자 보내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